바다야, 너는 나랑 왜 이렇게 똑같니? 물살처럼 편안하게 가는 내 인생. 첨벙 첨벙 거리는 내 감정. 햇살 밑에 출렁이는 바다.
한편 구룡포 노래를 만들기 위해 창근과 나리가 찾아간 곳은 저마다 악기 하나씩 연주하며 솜씨를 뽐내는 아이들. 고사리 같은 손으로 만들어낸 멜로디와 아이들의 진지한 표정에서 음악에 대한 열정이 가득 느껴진다.
어때요? 잘한다! 창근쌤 점수는요?
1539만 5031점.
너무 같다.
네.
너무 많이 줬다. <laughs> 뭐라고?
제대로 찾아온 창근과 나리, 바다를 닮아 웃음도 많고 끼도 많은 바다 아이들, 구룡포 초등학교 6명의 아동들을 만났다.
그러면은 우리 구룡포에 사는 친구들은, 나는 바닷가에 살면은 우리 독이랑 홍제도 그렇고 뭔가 바닷가에 사는 친구들은 다 수영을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이 있거든. <laughs> 지금 완전 절레절레절레. 수영 못해요?
네, 저는 그냥 튜브 타고 놀고 싶어요.
그래, 보통 튜브 타지.
튜브 타고 그치?
그렇지.
그러면 할머니나 뭐 우리 엄마나 아빠 중에 뭐 이렇게 맛있는 해산물을 잡아온다 하는 친구 있어요?
할머니가 간포에 사는데 해녀예요.
아, 반포 사시는데.
아, 지금 독이가 굉장히 놀라는데 몰랐어요, 독이는?
네.
해녀 그래.
할머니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이야, 진짜요?
네.
할머님께서 해녀세요?
네, 할아버지랑 삼촌은 바닷가 일하고 엄마랑 아빠는 횟집하고 뭐 이런.
저기 소혜 잠깐 나와볼래? 저기 저 민경이랑 좀 친해져야 될 것 같아. 일단은 그 민경아 사랑해. <laughs> 뭐 갖고 싶어요? <laughs> 그러면 평소에 우리 민경 친구는 뭐 할머님이 잡아오는 뭐 해산물 많이 먹겠네요?
옛날에는 많이 먹었어요. 전복 한 100개 넘게 먹었을 거예요.
<gasps> 전복을 100개. 한 번만. 아니 마주 보지 말고 거울 보는 것 같으니까요.
구룡포 바다의 넉넉한 품에서 나고 자란 6명의 아이들. 바다처럼 맑고 푸른 아이들과 덕분에 동심으로 돌아간 창근과 나리, 이들의 본격적인 음악 여행이 지금 시작된다.
나중에 집들은 어디 살아?
싶어요.
흥겨운 노래와 함께 이들이 향한 곳은 눈부신 바다와 해안 절경이 어우러진 구룡포 해수욕장. 바다와 함께 즐거운 추억을 쌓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넘실대는 곳이다. 미션은 잠시 잊고 아이들과 함께 신나는 물놀이를 시작한 창근과 나리. 오늘 처음 만난 낯설고 어색함도 잠시 온몸으로 바다를 즐기고 동심으로 똘똘 뭉쳤다. 즐겁게 노느라 잠시 잊고 있던 상대팀 재만과 미연이 문득 궁금해진 나리.
재만쌤!
예, 예.
<laughs> 재만쌤!
나리네, 나리. 나리, 나리, 나리. 예. 안녕! 지금 어디지?
얼굴이 많이 더 안 되셨어요. 얼굴이 더 안 돼 보이신다고요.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셨나봐요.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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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녕.
우리는 아주 좋아. 지금 바다가 한눈에 쫙 보이거든. 잠깐만, 보여줄게, 봐. 자, 바다 보이지? 저 멀리 바다 다 보이지?
아니요, 안 보이는데요. 저희 바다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짜자잔. 이야, 우리 또 우리 창근쌤하고 역사 공부 많이 힘드신가 봐요.
역사 공부 많이 힘들어!
<laughs> 저희는 너무 즐겁습니다. 안녕. 재밌게 놀게요. 파이팅! 미션 성공하세요. 창근쌤! 노느라 정신없어요. 네.
역시 바다에선 한 면쯤 시원하게 물에 빠져야 제맛. 개구쟁이 나리와 아이들에게 딱 걸린 창근. 잠시 망설이다 과감하게 입수.
I'm going on a summer holiday. No more working for a week or two. Fun and laughter on our summer holiday. No more worries for me or you. Or
바다에서 즐거운 추억을 만들며 아이들과 한 뼘쯤 더 가까워진 창근과 나리.
we're going where the sea.
모두의 웃음소리가 넘실대는 바다를 뒤로하고 본격적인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바다가 보이는 전망 좋은 정자로 모였다. 구룡포 바다를 이웃하고 살아가는 아이들이 직접 시를 지어 그 시로 노랫말을 삼기로 했는데 아이들이 생각하는 바다는 어떤 모습일까?
소혜가 발표를 해볼게요. 박수!
자, 부담이 되겠지만.
햇살 밑에 출렁이는 바다, 특산물의 집 바다, 우리의 놀이터 바다, 쿨한 바다, 먹을 것도 많고 볼 것도 많던 우리 구룡.
바다야, 너는 나랑 왜 이렇게 똑같니? 물살처럼 편안하게 가는 내 인생.
아이고야.
첨벙첨벙거리는 내 감정.
아유.
바다야, 바다야, 너는 나랑 참 똑같구나.
어머나.
바다야, 바다야, 너는 내 또 다른 자신일 거야.
와, 대박이다. 정말, 아니, 초등학생의 감성이 맞나 싶어요. 그죠? 아니, 도기는 왜 바다가 본인이랑 닮았다고 생각해요?
바다랑 오래 사니까 자신이랑 똑같이 느껴질 때도 있고.
그냥 바다가 또 다른 내 분신 같아요. 아, 이제 덜 적었어요? <laughs> 빨리 적고 있어요.
태어나는 순간부터 바다와 함께 자라온 바다의 소년 소녀들.
우리 친구들의 아름다운 마음을 한번 들어볼까요? 도기부터?
이 아이들에게 바다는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가장 소중한 가족과 같은 존재다.
아, 나부터 하는 거야? 독이 받고 그 민경이부터. <laughs> 아, 제 거 이따가 먼저 읽을 테니까 순서대로 읽어줘야 돼요, 그러면.
엄마, 아빠, 이때 동안 나 키워줘서 고맙고, 자꾸 공부 못해서 엄마 아픈데 계속 힘들게 해서 미안해.
아이, 그 독이
도기야.
멋쟁인데?
어떡해. 엄마 아빠 생각만 해도 이게 울컥하는가 보네.
아, 아유.
독이 얼마나 공부를 못했으면 울어요. <laughs> 왜 그랬어, 엄마 아빠한테.
야,
어린 소년의
공부 좀
울다가
효심에 웃음으로 따뜻한 위로를 건넨다.
하지. 울다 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독이야? <laughs> 오, 좋다, 좋다. 침이 났어.
바다 아이들과 마음을 나누며 본격적으로 구룡포 노래 만들기를 시작하는데,
내 어떻게 놀랐어? <laughs> 난 출렁이는 바다.
어리지만 바다처럼 깊은 마음을 가진 순수한 아이들의 시에 감동한 창근. 아이들이 지은 시를 그대로 노랫말 삼아 아름다운 멜로디를 떠올려보는데, 과연 아이들의 마음을 닮은 구룡포의 노래는 어떤 모습으로 탄생할지 기대가 된다.
출렁이는 바다, 흑산물.
어떤 구룡포의 표정 뭐 예.
음.
저는 아이들의 그
예, 예.
음.
마음속의 이야기들을
예.
맞아요.
제가 노래로 만들고 싶었는데,
네.
음.
야, 아니나 다를까 이 친구들의 감성이 굉장했어요.
아우.
네.
정말 그 중에서도 어떤 친구는 굉장히 사색적이고 철학적이고,
진짜. 음. 맞아요.
야.
초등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아, 음악도 잘하고
아우, 정말.
아.
공부는 뭐 하고, 예.
그쵸. 열심히 하죠,
아,
정말.
공부를.
그랬던,
뭐든 열심히 하는 친구예요.
너무 예, 예, 우리를
그러니까,
너무, 너무 아쉬워요.
설레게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순수한
그러면
예.
아이들의 바다에 대한 생각의 노랫말과 창근쌤의 또 멋진 음악이 또
네. 예. 네.
그 시를 제가 노래를
합쳐집니다.
그렇죠.
만들었죠.
네.
예.
들려주시겠어요, 그럼?
아, 지금
네.
그쵸?
여기서.
네, 여기서 보여주세요, 빨리.
아, 예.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조개.
하지 마요. 편하게 써요.
근데 이걸 한 사람 걸 택하기가 좀 그래도 야, 다른 걸로 잘하면 되지 뭐 걱정이야.
그럼.
그지?
바다야 너는 나랑 왜 이렇게 똑같니? 물살처럼 편안하게 가는 내 인생 첨벙 첨벙 거리는 내 감정 햇살 밑에 출렁이는 바다 특산물의 바다 우리의 놀림터 바다 쿨한 바다 느낄 것도 많고 볼 것도 많은 우리 구룡포 바다. 바다야 바다야 너는 나랑 참 똑같구나. 바다야 바다야 너는 내 또 다른 자신일 거야. 바다야 바다야 너는 나랑 참 똑같구나. 똑같구나. 바다야 바다야 너는 내 또 다른 자신일 거야. 너는 내 또 다른 자신일 거야. 너는 내 또 다른 자신일 거야.
아, 멋져요.
네.
네. 아, 정말.
멋져요.
진짜.
그러니까요. 야, 정말.
노랫말이 멋지죠?
아, 바다야, 바다야.
네. 음.
아, 네.
응.
아, 안 가셨어요?
오.
예.
마이크 들고 얘기하세요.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그 노래 구룡포에 기증해 줬으면 좋겠네요.
아, 맞아요.
아, 정말 제가 이걸 좀 더 예쁘게 다듬어서 제가
네. 네. 네, 네.
네.
정말 드리도록 할게요.
아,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